이스라엘의 결혼잔치는요, 예복을 자기가 집에서 입고 오는 게 아니라 결혼식장 입구에서 그 집 주인이 다 종을 통해서 나눠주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나눠주니까 그거 받아서 입기만 하면 돼요. 그런데 이 사람은요, 어 이건 내 스타일 아닌데 나는 그건 내 거다. 혼인잔치를 망치려고 달려드는 겁니다. 그 혼인잔치의 가장 기본적인 예의는 주인집에서 나눠주는 예복을 입어줘야 하는데, 그게 예의인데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은혜로 불러주었고 예복을 나눠주면 입기만 하면 되는데 꼴값을 떤다고 나는 예복 안 입을란다라고 혼인잔치를 완전히 망치는 짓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혼인잔치를 배설한 사람이 뭐랍니까? 저자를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. 저자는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. 이방인들이 지금 주님의 구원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겁니다. 그런데 이 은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은혜인 줄 모르고 꼴값을 떨며요. 교회 신앙생활을 하며 지 스타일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주님 주시는 예복을 입지 않고요, 주인이 주시는 예복을 입어야 하는데, 어 그건 내 스타일 아닌데, 내 생각엔 그게 아닌 것 같은데, 이러면서 지 스타일대로 지 생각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혼인잔치에 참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 합니까? 이 비유는 뭡니까? 반드시 예복 입지 않은 자들은 끌어낼 것이다. 그리고 그 자는 반드시 슬피 울며 이를 갈기라. 여러분, 왜 이를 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아쉬움이 없는 사람은 이를 갈 이유가 없지요. 내가 왜 꼴값을 떨었을까? 내가 왜 택도 없이 그 꼴값을 떨었을까라고 하며 안타까워서 후회가 돼서 하는 게 이를 가는 겁니다. 저는 여기 있는 저도 여러분들도 어느 누구도 영혼의 때 이를 갈며 후회하는 사람이 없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.